가장 첫 번째 순서, 모기지를 알아보는 방법. 뭐 이게 다짜고짜 은행에 가서 알아봐야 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. 어떻게 알아보는 게 좋을까요?
네. 네, 그 거래하고 계신 은행의 mortgage 브로커님이랑 이렇게 contact을 하셔도 되고 꼭 그 은행이 아니더라도 다른 은행에 이제 레이트이 더 괜찮으면 글로 가셔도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뭐 보통 저는 한 두 분 정도 컨택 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기를 추천드리는데 자기랑 이렇게 대화도 좀 잘 통하고 좀 레이트도 괜찮게 주시는 분으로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down payment를 예를 들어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하시면은 mortgage insurance를 하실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그 이하로 하시면은 네, mortgage insurance라는 거를 약간 엑스트라로 내셔야 되고 요즘은 또 만약에 오 퍼센트를 다운 하시면은 그 정부에서 또 first home buyer한테 오 퍼센트를 이렇게 또 대출해주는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.
음, 네, 네, 음,
그래서 잘 알아보면은 네, 오 퍼센트 정도의 자금이 있더라도 되죠.
어, 네.
네.
음, 오 퍼센트 정도. 어, 예를 들면 보통 한 오십만 불짜리의 건물을, 아- 집을 알아볼 때 오 퍼센트면 까요?
이만 오천에 네.
이만 오천? 네.
근데 또 집을 살 때 그 down pay만 있어서 되는 건 아니고 네, 거기에 이제 뭐 inspection fee, 뭐 lawyer fee, 그리고 이제 무빙 할 때 그런 fee가 또 여러 가지 이제 생기는 그런 추가적인 비용이 있기 때문에 넉넉 잡아서 한 오천 불의 여유는 가지시고 이렇게 집을 네, 구매하시는 걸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 음, 음. 아, down pay 할 돈에 플러스 약 한 오천 불 정도 부수적인 비용?
네, 넉넉하게 잡아서.
음, 음, 딸랑 오 퍼센트만 가지고 제가 집을 내 집 마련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여윳돈으로 살짝 더 예, 준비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 <laughs> 네. 네.
어, 그러면 이게 아까 브로커님 한 두 분 정도 컨택을 하라고 하셨는데 저희 같은 한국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한국 분들이 계시나요? 캘거리에?
아, 네. 되게 많으시고요.
음,
은행마다 한국 분들이 지금 계시는 걸로 알고요. 웹사이트, 한국 이런 한인 웹사이트에도 광고도 많이 하시고 한국 분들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 어. 아, 정말요? 집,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사실 깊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뭐 알아본 적도 없는데 이게 오늘 말씀 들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아, 당장 내일 브로커를 알아보러, 가, <laughs> 알아보러 가야 되나 <laughs> 아, 싶은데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
한국 분들도 계시다니까요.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문 한번 두드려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브로커 분들도 알아서 이제 컨택이 됐고 그 다음 순서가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?
네, 그 다음에 이제 브로커 알아보실 때 realtor 분도 같이 알아보시면 좋은데 이제 realtor도 마찬가지로 한국 분들도 많으시고 상담을 했을 때 맞는 분이 계실 거예요.
음, 음,
그러면 이제 컨택 하시면 realtor 분이 상담하실 때 버짓이랑 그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맞춰서 리스팅을 세팅을 해주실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이메일을 하루에 한 번 받고 싶다 그러면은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새로운 listing이 올라올 때마다 이메일이 오도록 업데이트가 계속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중에서 뭐 마음에 드는 게 있다 그러면은 같이 보러 가셔도 되고, 뭐 오픈 하우스가 있다 그러면은 혼자 가서 보셔도 되고, realtor 분이랑 같이 가셔서 보면 더 좋고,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집을 이제 조금씩 보면은 자기가 어, 원하는 집이 어떤 건지 좀 더 알게 되고 그 동네에 대한 아이디어도 또 생기니까 좀 여러 동네에 또 여러 집을 보기를 추천을 드려요.
음, 예. 음, 네. 모기지 브로커 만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모기지가 확인이 되면 그와 동시에 이제 realtor님을 이제 만나야 되는데 성함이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?
아, 저요? 정유진입니다. <laughs>